우리가 이제 처음 오면 자기소개를 하죠. 그죠? 이따가도 그 조에서 그 팀에서 자기소개를 하게 되겠죠. 어, 또 대학에 가면은 친구들 만나면 자기소개 하죠. 그래서 뭐 꽈팅, 이번 주 꽈팅, 어 죄송해요. 꽈팅 했다고 들은 <laughs> 소문을 들어가지고 뚫린 입이라 막 계속 나오네. 그래서 꽈팅 하면 소개하잖아요. 저는 뭐 한남대학교 삼 학년 화학과 화학과 종혁, 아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어, 죄송해요. 계속 막 나오네. 뭐 오진수입니다. 이렇게 하고, 뭐 저 같은 경우는 축구를 좋아하는데 여러분 알다 알지 모르겠지만 저는 이제 축구 코치 자격증이 있어요. 그래서 아, 저는 축구 코치로 섬기고 있습니다. 뭐 그런 이제 소개를 한단 말이죠. 자기 소개하는 게 참 중요한 것 같아요. 자, 그런데 이렇게 소개하는 사람이 있으면 어떨까요? 저는 하나님께 사랑받는 사람입니다. 저는 예수 믿고 구원받은 사람입니다. 자, 그러면 어떨까요? 꽈팅 나가가지고 우 <laughs> 아니면은 어떤 또 또 그 중에 또 예수 믿는 또 자매는 우 할 수도 있고, 또 근데 대다수는 우 <laughs> 쟤 뭐야, 쟤는 쟤는 빠이빠이다 <laughs> 뭐 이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자, 여러분 여러분 어떻게 소개하실 겁니까? 어, 뭐 학과를 소개할 수도 있고, 뭐 잘하고 있는 뭐 운동이나 뭐 아까 베이스 진짜 잘 치던데 뭐 베이스 치는 사람입니다. 이렇게 소개할 수도 있겠죠. 어, 오늘 성경에 보면 두 가지 부류의 사람이 나와요. 아까랑 비슷한데 다른 사진이에요. <laughs> 아까 좀 친절한 사진이고 약간 조금 험악한 사진. 어, 두 부류의 사람이 나옵니다. 한 사람은 율법학자라고 나와요. 율법학자는 쉽게 말하면 성경학자예요. 성경학자는 뭐냐면 성경을 진짜 잘하는 사람이에요. 우리가 CTB 성경 공부 하잖아요. 성경을 많이 알고 싶죠, 여러분도? 어, 성경을 많이 알고 싶죠. 성경을 박사처럼 아는 사람이에요. 너무 뭐, 나보다 더 잘하는 사람들이었다는 거예요. 한 사람들은 바리새인 사람들이었어요. 무슨 사람들이냐면 성경에 있는 대로 살아봐야겠다. 어, 계속 오래 교회 오래, 오래 다닌 분들은 아, 바리새인 나쁜 사람들을 생각하지만 사실 바리새인 사람들 바리새인들 대단한 사람들이에요. 어, 이 사람들이 왜 성경대로 살려고 어, 마음을 먹었냐면, 그렇게 행동하냐면, 이스라엘이라는 나라가 있어요. 성경은 이스라엘에서 있었던 일을 기록한 책이잖아요. 성경이. 어, 그래요. 어, 근데 이스라엘이라는 나라가 바벨론이라는 나라에 의해서 멸망당했어요. 포로로 막 끌려가고 질질 끌려가고 막 죽고, 그들이 생명처럼 여기는 예루살렘이라는 성전이 막 무너지고 막 난리가 났단 말이에요. 그때 그 사람이 생각한 거예요. 어, 우리가 왜 멸망했을까? 우리가 왜 끌려갔을까? 우리가 우리가 좋아하는 이 성전이 왜 무너졌을까? 고민했단 말이죠. 근데 그 이유가 뭐다? 우리가 하나님 말씀대로 안 살아서 그렇구나. 그렇게 마음을 딱 먹고 결론을 내리고, 바리새인이라는 사람들은 내가 성경에 있는 그대로 살아보리라 결심하고 노력하고 성경에 있는 그대로 아, 뭐 일주일에 하루는 쉬어야 돼. 그럼 완전 쉬어. 가만히 있어. 막 백 보 이상 안 걸어가. 막 그렇게까지도 어, 엘리베이터 버튼도 안 누를 정도로 그렇게 성경을 지키던 사람들이 누구다? 바리새인이었다는 거예요. 율법학자, 성경에 대단히 아는 사람, 바리새인, 성경대로 살려고 했던 사람들. 사실 보면은 우리가 지금 되려고 하는 사람이잖아요. 우리 교회 다니는 사람들이 뭘, 뭘 공부해요? 성경을 공부하죠. 그리고 뭘 실천하려고 노력해요? 성경을 실천하려고 노력하는 사람들이잖아요. 저 사람들이 그런 사람들이었다는 거예요. 나랑 인사하자, 성광아. <laughs> 하여튼 그랬다는 겁니다. 어, 그런데 예수님이 성경을 공부한 사람, 성경대로 살려고 했던 사람들에게 화를 내셨다는 겁니다. 이런 독사이, 이런 독사이 새끼들 막 이랬어요. 지금 우리로 말하면 하고 싶죠? <laughs> 하지 마세요. 그렇게 욕을 막 했다는 거예요. 근데 왜 화내셨을까? 이게 중요하겠죠. 왜 성경대로 살려고 하고 왜 성경을 박사처럼 공부했던 이 사람들에게 왜 화내셨을까? 따라해보세요. 외식. 외식이 뭐예요? 밖에서 밥 먹는 거죠. 그죠? <laughs> 밖에서 밥 먹는 거 외식이라고 하는데 성경에서 말하는 외식이 뭐냐면 연극 배우란 뜻이에요. 연극 배우. 뭐냐면 내가 오늘 어 뭐 가수를 연극, 연극해야지 하면서, 가수는 아니지만 가수인 것처럼 막 연극을 하는 거. 근데 이 사람 가수가 아니죠. 그죠? 겉과 속이 다른 것을 말하는 거예요. 따라, 따라 읽어볼까요? 밑에서 남에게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남에게 보이기 위해 이것을 외식이라고 부른다는 거예요. 외식. 보여주려고. 아까 나왔던 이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이다? 보여주려고, 사람들에게 보여주려고 성경 공부하고 보여주려고 말씀을 지키는 척 살았다는 거예요. 정작 그 마음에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 제대로 하려는 마음, 이웃을 돌보려는 마음이 없으면서 그렇게 보여주려고 신앙생활을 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보여주려고 기도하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을 많을 때 기도해. 사람들이 없을 때는 기도 안 해. 근데 사람들이 보이는 앞에서는 기도해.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는 찬양해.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는 막 말씀을 읽는 척을 해. 사람들을 있을 때는 사람들을 돕는 척을 해. 그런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어떤 높은 자리에 앉길 원해요. 뭐냐면 박수 받길 원했다는 거야. 코가 높아가지고 나한테 박수 좀 쳐라. 나 높은 사람이다. 나 대단한 사람이다. 이런 걸 원하는 사람들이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랑, 성경에서 말하는 건 사랑이에요. 알죠? 성경에서 말하는 건 사랑인데 사랑과 긍휼을 말하면서도 자기 밥그릇만 챙기는 거예요. 어, 그리고 남의 밥그릇까지 막 뺏어오는 그런 못된 사람들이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께 혼났다는 겁니다. 여러분, 만약에 제가 그런 삶을 산다면 여러분 저를 혼내주세요. <laughs> 알겠죠? 제가 여러분에게 보여주기 위해 뭔가를 한다. 제가 여러분에게 보여주기 위해 기도하고 찬양하고 말씀 생활을 한다. 봉사를 한다. 여러분이 먼저 나에게 채찍을 대세요. <laughs> 살살. 알았죠? 아플 것 같아. 진짜 때릴 것 같아가지고 눈빛이. 어. 알겠어요? 어, 그러면 이것을 우리 삶에 한번 적용을 해보자는 거예요. 우리 삶에 어떻게 적용, 적용하는가. 우리가 예수 믿기로 작정했죠. 그죠? 여기 나온 사람들은 그래도 내가 예수를 믿어보리라 하고 나온 거잖아요. 그리고 말씀대로 살아보려고 노력한 사람들이잖아요. 그럼 어떻게 하면 예수님께 칭찬받을까? 혼나지 않고. 칭찬받고 싶잖아요, 우리가. 그죠? 칭찬받고 싶잖아요. 혼나고 싶지 않잖아요. 한 가지예요. 진실함. 따라해볼까요? 진실함. 따라해, 저 밑에 있는 거 읽어봅시다. 시작. 행동. 행동, 사고, 감정이 일치하는 거예요. 그냥 믿는 척하는 게 아니라 믿는 거죠. 사랑하는 척하는 것이라 사랑하는 것입니다. 어, 저는 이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우리 교회에 지금 이것저것 섬기죠. 어, 누가 방송실 한 명 섬겨주셨으면 좋겠다. 혹시 내가 음향이나 방송실 배우고 싶다. 저한테 얘기해 주세요. 제가 다 가르쳐 드릴게요. 어, 제가 이걸 넘기면서 찬양을 하려니까 자꾸 실수를 오늘도 <laughs> 늦게 넘겨가지고. 그래서 방송실 혹시 있으면 지원해 주세요. 우리 교회 이것저것 지금 섬기고 있단 말이에요. 뭐 악기팀도 있고 싱어팀도 있고 찬양 인도도 있고 뭐 건반도 있고, 오늘 몸이 안 좋은데 건반 또 책임 갖고 나온 우리 시경이 박수 한번 해주, 해주실래요? 그래서 아, 오늘 몸이 많이 안 좋대요. 그래가지고 이따 왜 안 좋은지 그 팀에서 제가 얘기해도 돼요? 해도 돼요? 아, 한약을 잘못 먹어가지고 <laughs> 한약을 잘못 먹었어. 그래가지고 지금 어질어질하고 너무 힘들대요. 그래서 이따 자세히 좀 나눠주세요. 그 팀에서 너무 재밌을 것 같아. <laughs> 어, 우리 교회는 어느 포지션이든 섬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언제든지 내려놓을 수 있어요. 어. 오늘 오신 친구 있죠? 연호 형제. 뭐 하고 싶은 거 있어요? 당장 할 수 있습니다. 어, 그런데 우리 저기 현민이랑 누구야? 정한이가 하고 있잖아요. 하다가 힘들고 부담되고 어려워요? 언제든지 내려놓을 수 있어요. 알겠죠? 네. 우리 교회는 그런 교회예요. 하, 사람들은 그렇게 말할 수도 몰라요. 아유, 준비가 안 됐는데 뭐, 어, 준비된 사람이 해야 되는 거 아니냐. 어, 책임감이 없다. 연습이 부족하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이 있을지도 모르겠어요. 하지만 우리 교회에서는 그런 말 금지입니다. 알겠죠? 우리 교회는 그런 말 금지예요. 누구든 할 수 있고 또 누구든 내려놓을 수 있어요. 어, 이해되죠?
경근 형제 찬양인도 하고 있는데 부담스러우면 내려놓을 수 있어요. 근데 저한테 내려놓는다고 하더라고 벌써. <laughs> 어, 내려놓을 수 있어요. 괜찮아요. 어, 없으면 없는 대로 하고 있으면 있는 대로 하는 거지. 그게 중요한 게 아니잖아요. 본인이 여기를 왜 섬깁니까? 본인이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고 또 함께 교회를 세워나갈 좋은 마음이 있기 때문에 섬기는 거지. 넌 해야만 해. 너 꼭 여기 서야 돼. 너 못 내려놔. 책임감이 없어. 한번 일 년은 해야지. 어? 하면은 아, 이 년은 해야지. 어? 이런 부담감 때문에 하는 겁니까? 그러려면 안 해도 돼요. 내가 기쁨으로 한번 해보고 싶다 하면 하는 거고, 또 내가 섬기는 것이 하나님께 기쁨이 되고 우리 공동체에 도움이 되겠다 하면은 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교회에서는 이런 말을 잘해야 돼요. 따라해보세요. 수고했다. 더 크게 수고했다. 잘하고 있다. 고맙다. 이런 말을 많이 하는 교회여야 한다는 것입니다. 어, 예수님도 우리를 정죄하지 않으신다고 했어요. 어, 근데 우리가 누구를 정죄하고 판단하겠습니까? 어, 우리가 우리 교회가 왜 이렇게 한다? 외식하지 않으려고 한다는 거예요. 억지로 하지 않으려고 어, 한다는 겁니다. 진실함으로 하려고. 자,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영광을 위한 교회 공동체 여러분, 여러분 많은 일을 하지 않아도 됩니다. 어, 한 가지 일을 해도 진실함으로 해야 한다는 것이죠. 왠지 아세요? 하나님은 여러분이 진실함으로 하는 그 한 가지만 받으신다고 하셨어요. 내가 인색함으로 하거나 억지로 하거나 사람들에게 보여주려고 하거나 부담감 때문에 하거나 목사가 시켜서 하거나 이런 거는 하나님이 받지 않으신다고 분명히 성경에 말하고 있어요. 어떤 막 구색을 갖추려고, 아, 이런 거 없으면은 남들이 볼 때 막 허전해 보이고 썰렁해 보여서 어떡하지? 그런 것 때문에 하려면 하지 말라고 하셨어요. 성경에서. 기쁨으로 자원하는 마음, 그것만 내가 받겠다. 내가 진실함으로 드리는 예배만 받겠다 했다는 거예요. 어, 그래서 저는 저희 교회가 그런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진실함으로, 즐거움으로, 기쁨으로. 또 하다가 언제든지 어려우면 얘기하세요. 나도 어려우면 얘기할게요. 설교하기 어려워요. 저 진짜 부담돼. 그러면 다른 목사님 모셔오려고. 아 진짜. 어, 이번 주 내가 부담이 되고 마음이 어려워. 그러면 제 친구나 동기들 목사님 모셔와서 이번 주 좀 해주세요. 제가 이번 주 마음이 너무 어렵습니다. 정환이가 너무 말썽 부려가지고 지금 못하겠어요. <laughs> 아 장난이야. 어? 저도 그럴 수 있잖아요. 인색함으로 하지 않는 교회, 그런 예배, 그런 모임. 한 가지만 더 얘기하면 여러분, 우린 단체예요. 알죠?
어, 우린 단체입니다. 교회라는 말을 빼고, 빼고 싶을 정도예요. 사실 제 마음은. 어, 교회 하니까 막 종교 단체 막 이렇게 생각하는데 사실 우리는 단체예요. 어, 어느 팀이에요. 어, 이 팀이 잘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뭐가 중요합니까? 서로에 대한 배려와 또 진실하게 서로 신뢰하고 사랑하는 거, 어, 또 정기 모임에 잘 참여해 주는 거, 어, 그래야 이런 단체들이 잘 건강하게 유지가 되는 거죠. 그래서 욕심이 있어요. 뭐냐면 한남대학교에 가면 영광을 위한 교회 가야 된다. 진짜 좋은 단체다. 진짜 좋은 그룹이다. 거기 가면 기쁘고 행복하고 하나님 만나고 인생의 비전을 찾게 되고 억지로나 인색함으로 하지 않는 그런 교회가 있다더라. 대전에 가면 꼭 교회, 교회를 가보자. 저는 그런 단체를 꿈꿉니다. 우리 교회가 저는 그런 단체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근데 희망이 있어. 멤버가 좋아. 지금 옆에 있는 분들 보고 인사해 보세요. 희, 희망이 있습니다. 자, 인색해, 인색해. <laughs> 벌써 인색해. <laughs> 괜찮아. 내가 볼 때는 진짜 우리 교회는 희망이 있어요. 어, 우리가 이렇게 서로 배려하면서 신뢰하면서 가면 좋은 공동체가 될 줄 믿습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어, 우리 기도할 때 어, 뭐 단순하고 심플하게 좀 기도하면 좋겠어요. 하나님, 제가 진실한 마음으로 살길 원합니다. 남들 눈치 보는 거 지겹습니다. 남들 눈치 때문에 이렇게 옷 입고, 남들 눈치 때문에 공부하고, 남들 눈치 때문에, 부모님의 기대 때문에 돈 벌고 사역하는 거, 신앙생활하는 것도 다 싫습니다. 이제 주님, 제가 진실함으로 살게 해 주옵소서. 진실한 사람이 되게 해 주옵소서. 겉과 속이 같은 사람이 되게, 사람들의 눈치에서 시선에서 자유한 자가 되게 도와 주옵소서. 또 그런 교회, 그런 단체가 되게 해 주옵소서. 이런 마음으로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사랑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진실한 마음으로 살기를 원합니다. 남들 눈에 시선에서 자유하고 정말 기쁨으로 자유함으로 행복함으로 사는 우리가 되길 원합니다. 많은 지체들이 여기 모여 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모여 있습니다. 예수님이 누구인가 궁금해서 모인 자들이 여기 모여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자기의 입술을 열어 기도하는 자들 가운데 만나주셔서 내가 너와 함께한다, 내가 너를 사랑한다, 내가 너를 기다렸다 하시는 그 음성을 듣는 이 예배가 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옵소서. 예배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들이 눈뜨기 전에 함께하여 주셔서 만나주시고 주님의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는 이들이 될 수 있도록 도우시고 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제가 기도할게요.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이 누구신가, 예수가 누구신가, 기독교가 무엇인가 궁금해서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친구 따라 나왔고 심심해서 나왔고 여러 가지 모양으로 나왔습니다. 하지만 하나님, 이 자리로 인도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 이들을 불러주셔서 한 공동체, 한 단체, 한 교회가 되게 하셨사오니 하나님께서 이들의 앞길을 인도하시고 책임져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내가 너를 기다렸다. 네가 남 몰래 힘들어하고 우울해하고 고민하고 걱정하던 것을 내가 다 보았다 말씀하시는 우리 하나님 아버지, 그 하나님 아버지께 우리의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맡겨드리고 이제 자유함으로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살아가는 모든 주님의 자녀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이들의 인생이 하늘의 별과 같이 빛나는 인생 될 수 있도록, 세상에 영향력을 끼치는 인생 될 수 있도록 주여 이들의 앞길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주님께 예물을 드립니다. 우리가 많아서 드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 영광을 위하여, 또 이 단체를, 이 교회를 세우기 위하여 이 예물을 드립니다. 하나님, 이 예물을 받아 주시옵소서. 이 예물을 통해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이 땅엔 복이 되어서 많은 영혼들을 살리고 또 일으켜 세우는 그런 예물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드리는 모든 자들 가운데 축복하여 주셔서 예물이 없어서, 재정이 없어서 고난당하지 않도록 주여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하나님 아버지, 외식하지 아니하고 누구에게 보여주기 위해 살지 아니하고 보여주기 위해 예배드리지 아니하고 진실함으로 살길 원합니다. 고백하며 나아가는 모든 성도님들의 고백 위에, 그들의 가정 위에, 그들의 부모님 위에, 그들의 일터 위에, 학업 위에, 이 교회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